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의 삶에도 꽃피는 계절이 옵니다. 라고 함께 인사하실까요? 계절이 옵니다. 꽃피는 봄이 옵니다. 봄이 옵니다. 봄이 옵니다. 지나갔어요? 그러면 봄이 옵니다. 누가 지나갔다 그러는데 또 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오늘 랩차는 소망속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냄새를 보시고 오늘 메뉴가 뭔지는 아시겠죠? 예. 맛있게 드시고 좋은 교제 시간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친교후에 아래층 도서관에서 2월달 기획위원회도 함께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견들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3월에 목회계획표가 나왔는데 필요한 대로 가져가시고요. 혹시 틀린 것이 있으면은 전화도의 집사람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3월 첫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자녀들과 함께 성만찬 예배로, 그리고 또 특별히 아이들 앞에서 우리 교사 헌신 예배로, 임명 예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찬양 예배를 드리면서 임원교육, 우리 감리교 교리와 장정이 있는데 장정이라는 말이 무엇인지 그 의도와 뜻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캐나다 지방회가 23회 지방회가 저희 교회에서 있었는데 잘 마쳤습니다. 모든 수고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2월, 3월 심방기간인데 또 이 소망서 준비해 주시고 다른 속도 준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부금 납입 증명 헌금 영수증 발행을 원하신 분들 오늘까지죠. 재정부에 재무부에 말씀해 주시면은 3월 2일에 일괄적으로 합해서 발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단을 많이 이렇게 맛있게 됩니다. 멋있게 이쁘게 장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강단 보니까 또 설교 제목도 떠오르고 말씀도 나누게 되는데요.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가 또 늘 아름답게 이어졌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강림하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기 아들을 이 땅에 아낌없이 보내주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추운 겨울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갖고 살라고 격려하시고 다독거리고 위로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하심이 하나님의 계절을 맞이할 때까지 참고 견디며 감당하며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당신의 귀한 백성들과 저희들의 가정과 기업과 모든 삶의 터전과 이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늘 함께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